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오래간만에 유아 세례를 오늘 우리가 베풀었는데요. 어, 줌으로 어, 같이 우리 부모 교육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음, 이 땅에서 우리 가족에서 엄마와 아빠와 또 자식으로 만나지만 하나님의 나라 가서도 그렇게 만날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남편도 아내도 아니고 자식과 아버지 엄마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우리는 성도로 만날 겁니다. 그래서 내 아들이요 내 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가정에서 성도를 섬기듯 내 아이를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를 주는 것은 엄마 아빠를 이 가정의 목회자로 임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양육하도록, 목회하도록 세우는 거니까 아이들을 잘 목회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남편과 아내로 만나나요? 아니에요. 하늘나라 가면 목사와 성도로 만나나요? 아니에요. 거기 가면 다 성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만남이 성도의 만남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 그런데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까 하는 것이 참 부담이지요. 아까 루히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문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것이 정말 부담인데 어떻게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그것은 모든 부모의 걱정일 것입니다. 이 아이가 살아가야 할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문화가 만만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 이 세상하고는 때론 갈등을 일으킬 때가 있지요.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유대인들이면 유대인들 가운데 속해 있지요. 유대교에 속해 있는 거죠, 유대인들이면. 그런데 말하기를 그들은 유대인인 건 맞지만 그들은 내게 소속한 사람들이고 이제는 나를 믿어 하나님께 소속된 하나님의 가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 말이죠. 그 말은 저 세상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걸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관과 가치로 살아갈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때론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눈먼 자가 눈을 떴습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저 아이의 눈을 뜨게 했습니까? 여러분, 부모가 얘기했습니까? 무서워서 얘기를 못했잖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눈을 뜨게 했다고 이야기를 하면 출교당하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게 세상이에요. 일 세기 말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박해를 받고 죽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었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이제 예수님에게 속했다는 이유로 로마 레오로부터 화제의 전범이라는 누명을 쓰고 추방을 당했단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떠나셔야 하는데 이 땅에 남겨진 제자들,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듣고 제자들을 통해 듣고 믿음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한 염려가 있는 것이죠. 제자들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도 예수님은 염려하셨단 말이에요. 세상에 속하지 않고 내게 속한 자들이 되었는데 이 세상하고의 싸움과 갈등 속에 살아가게 될 텐데 끝까지 이들이 믿음으로 승리할까?
정말 내 사랑하는 딸 루이와 하범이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까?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 오늘 예수님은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 말이. 내가 주님이 믿고 계시는 것, 하나님 앞에 지금 구하고 있는 것, 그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진리로 저들을 거룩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로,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 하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으로 끝까지 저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들인 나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이 땅에 와서 내게 주셨던 그 로고스, 그 말씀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저들은 그것이 진리인 줄 믿고 믿어 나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그 말씀이 영원한 진리인데 그 진리의 말씀을 그들이 끝까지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간절한 소원이 있는 거지요. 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만 하는 것으로 모든 책임이 끝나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저들을 위해서 하실 수 있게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 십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들을 세상 가운데 보낼 것입니다. 왜? 내게 들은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야 하기 때문에 저들을 보낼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터로 내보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이 세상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스려라, 정복해라. 그거는 사자를 잡아라, 코끼리를 잡아라 그 말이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다가오는 사단의 유혹과 싸워 이겨야 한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과 싸워 이겨야 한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랬던 것처럼 나는 저들을 세상 가운데 보낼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저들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말씀이시겠, 말씀이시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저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꼬? 십구 절에 저들을 위하여 나를 구별하오니, 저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룩이란 하나님 앞에 나를 구별하오니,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봉헌물로 드리오니, 그 말이에요. 이 말은 하나님, 내가 십자가에 저들을 위해서 내가 봉헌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거룩이란 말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제물을 구별할 때 쓰는 단어예요. 하나님, 내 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저를 받으시고 남겨져 있는 세상 가운데 파송해서 세상과 싸워가야 할 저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존해 주시옵소서. 이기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 그렇게 해 주실까요? 봉헌물로 드리시면, 그러면 하나님은 그 봉헌물로 드려진 예수님의 몸을 받으시고, 그래, 내가 네가 드린 네 몸을 내가 받고 내가 이 땅에 있는 너의 제자들을 지켜주마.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책임지실 수 있을까요? 어쩌면 예수님이 마지막 하나님 앞에 내 몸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까지 하는 것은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정말 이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통해 제자들에게 성취되겠는가 그 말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몸을 드린다는 것 정말 쉬운 일 아닌데 예수님은 그 결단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드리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봉헌물을, 이 예수님의 헌신을, 구별을 어떻게 하실까 그 말이죠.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 어제 우리 아버지들 모임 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지만 약속으로 난 아들은 이삭이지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쩌면 이삭의 생각 속에도 아버지가 점점 지워져 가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랄 땅에 살고 있는데 이 이삭의 삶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도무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떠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도 떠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짐을 싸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삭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삭아, 떠나지 마라. 이곳에 머물러라.
네가 만약에 이곳에 머문다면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줄 것이고 그리고 너를 거대한 민족을 이루겠다. 여러분, 다들 떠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머물러야 하는가? 아마 갈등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그런가? 왜 내가 너를 축복하려고 하는가? 왜가, 왜 내가 너의 미래를 책임지려고 하는가? 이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이다. 네 아버지 때문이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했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봉헌을 했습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갔지요. 그건 이삭을 드린 것 아닙니까? 맞지요. <coughs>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자식을 드리는 것보다 더 힘든 건 누구였겠습니까? 아버지죠. 아니, 어떻게 자식을 잡아들입니까? 내가 죽는 게 더 낫지 어떻게 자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냐 그 말이에요. 이삭이 순종한 것도 대단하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봉헌했다는 것, 이것은 더 큰 하나님 앞에 순종이었던 거죠. 하나님은 모리아산의 그 사건을 하나님은 잊을 수 없으셨던 거죠. 그래서 이삭에게 그 이야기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아마 이삭의 삶도 그, 사, 그 생각이, 모리아산에 있었던 그 생각이 어쩌면 때론 아버지가 어떻게 그럴 수, 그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자라면서 안 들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나를 드린, 드린다고도 드리려고 내가 했기는 했지만, 그러나 살아가다가 아버지가 나를 나에게 했던 그 일이 고맙기만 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이십삼 장에 보면 사라가 죽습니다. 그런데 와서 조문을 한다는 이야기는 멀리 살다가 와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가요, 떨어져 살아요. 브엘세바에 살고 딴 곳에 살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삭 사건 창세기 이십이 장 이후에 이들의 사이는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삭도 아버지와 따로 살았어요.
그러니 이삭이 살아가면서 때론 아버지가 이해가 안 되는 때도 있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십육 장에 나타나셔서 이삭아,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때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킨 거야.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나에게 봉헌했던 거야. 그 마음과 생각을 구별해서 나에게 자신을 드린 거야. 하나님께서 이삭이 가졌던 그 마음을 풀어주셨겠죠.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에 내가 너를 복을 주려고 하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는 세상에 안 계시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건을 잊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삭에게 오늘 네 아버지 때문에 내가 너를 복을 준다니까, 내가 너를 함께해 준다니까. 그리고는 다 떠났는데 그 그랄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셔서 가델의 복을 받았다. 그 말은 사람이 줄 수 없는 은혜를 입게 되었단 말이에요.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그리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있어서 마중물이에요. 복의 밑거름이에요. 걸림돌이 아니라 밑거름이 되었다니까요. 디딤돌이 되었다니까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저들을 위하여 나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립니다. 십자가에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은 받지 않으셨지만 나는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자기의 몸을 대속물로, 봉헌물로 드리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잊어버리셨을까요? 하나님은 없는 것 취급하셨을까요? 아니셨을까요? 영원히 잊지 못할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봉헌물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봉헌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셨던 기도, 하나님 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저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에게 속해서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그들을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으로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끝까지 승리하시, 승리하도록 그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우리의 마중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우리가 헤아려 가며, 아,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렇게 깊었던 것이구나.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알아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정말 십자가 위에서 날 위해 돌아가신 그 사랑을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선혈의 색깔이 무엇인가를 점점 알아가는 거죠. 나를 위해 대속물이 되셨던, 나를 위해 봉헌물이 되셨던 그분, 그들을 위하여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 바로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정의 달입니다. 이 가정의 달, 하늘의 아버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살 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의 부모님에 대해서도 우리를 위하여 봉헌물이 되어주시고 수고하신 이 모든 수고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오랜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친구지만 한 분은 은퇴를 하신 분이신데 찾아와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분이 제니, 제네시스 지팔십 새 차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새 차를 아들 셋이서 돈을 모아서 현금으로 사줬다는 거예요. 별로 감동이 없군요. 난 아주 배가 아파 죽겠던데. <laughs> 아들 셋인데 가운데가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같이 물어보는 게, 며느리가 동의했어? 어, 뮤트 며느리가 더 앞장섰다고. 그래서 마지막 식사를 하고 가면서 어, 이 차는 며느리가 사준 거야. 음. 그러면요, 여러분, 음? 얼마나 큰 감동이었겠어요. 음? 얼마나 아버지 어머니가 평생 목회하고 수고했, 수고했어요. 지금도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니에요. 근데 아들 셋이 그 자동차를 현금으로 사가지고 와서 서프라이즈를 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잊겠어요? 평생 잊지 못할 아마 기억이 될 거예요. 그랬더니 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나는 부활절날 내 딸을 다시 부활시켰어. 내 딸이 부활했어. 무슨 말인가 그랬더니 딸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를 난 거예요. 정지선에 멈춰 있는데 반대편에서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려와서 차를 받은 거예요. 딸이 차고, 타고 있던 차도 폐차, 그 뒤에 있던 차도 폐차. 그러면 딸은 어떻게 됐을까요?
타박상만 입었어요. 예. 그래도 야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야지. 아니, 그 사고가 났는데 아침에 전화를 했더래요. 출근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그런데 그 시간이 이 두 목사님 사모님이 큐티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전화가 오니까 아, 큐티를 하는 시간에 전화가 와, 받을까 말까 그러다가 받았더니 사고 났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전화할 정도니까 괜찮은가 보다. 아니, 가서 보니까 안 괜찮은 거지요. 뒷차까지 폐차를 했는데 사위가 그 현장에 가서 보고 울었다는 거예요. 이 지경인데 어떻게 살았을까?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음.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내 딸이지만 이뻐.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유학하고 돌아와서 지금도 모시고 살아. 그러면서 얼마 전에 그랬다는 거예요. 아빠, 시아버지 시어머님이 이제는 분가해도 분가해서 따로 살라 그런데 어떻게 할까? 그래서 아빠 생각은 그래도 부모님 모시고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네가 좋은 대로 해. 그랬더니 딸이 엄마 아빠 저기 어르신들 모시고 살겠다. 그래서 딸이지만 참 네 마음이 고맙구나, 이쁘구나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 정말 감사한 일이지요. 아멘. 예. 그랬더니 마지막으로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 분이 감리교 감리사를 지난 분인데 그 감리사, 아, 이, 이 감리교에서는 장로 후보가 되시는 분들이 이제, 에, 이제 뭐예요? 그거 이제 심사를 받으러 오셨겠죠. 근데 와서 상담을 하는데 다른 분들은 쭉 이력을 썼는데 이분은 별로 이력이 없더래요. 그런데 내놓은 걸 보니까 그 이 주민등록 등본인가 초본을 보면 알잖아요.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을 모시고 삽니까? 그랬더니 네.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 그러면 물을 것도 없습니다. 합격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저도 부끄러웠고 저도 그렇게 하지 못해서 정말 너무너무 부모님께 죄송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가정의 달에 우리 자녀로서 부모로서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마중물이 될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보험을 드는 거예요. 보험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다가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은 그 부모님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것. 그래서 이 가정의 달이 그 어느 달보다 풍성한 가정이 되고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